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JS입니다. 오늘은 신규 카드들 테스트 서버로 알려드릴 건데, 버그판으로 보이는데 원래 테스트 서버는 이럽니다. 미쳤죠? 보여드릴 건 신규 카드, 대포카드, 해골풍선, 그리고 메가나이트 궁금해하실 텐데 한 개 더 뭐였지? 아 맞다, 플라잉머신. 플라잉머신이 사기야, 사기. 이 말렙들을 가지고 한번 교관을 후려쳐보자. 근데 교관도 같은 덱이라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렙. 대포카트는 말렙 8렙이고요. 영혼카드 8렙이고 소환되면 이렇게 스파키처럼 굴러가는데, 이렇게 얘도 가드처럼 방어막은 있어요. 이렇게 방어막이 다 부셔지면 그냥 대포처럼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. 플라잉 머신은 이렇게 공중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, 해골풍선은 이거 보세요. 터지거나 타워에 붙으면 이렇게 돼요. 마지막 다크나이트는 좀 이따. 좀 조심히 하고 있어요. 지금 교관 <laughs> 내 얼굴. <laughs> 자, 지금 메가나이트는 소환될 때 일렉트로 마우스를 이렇게 돌진하고, 멀리 있는 유닛은 보시면 광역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점프를 해서 공격합니다. 데미지가 엄청나죠? 아주 이거 너프 당할 것 같아요. 무슨 띠따세요. 일단 이거에도 분노, 아니 저걸 쓰나? 저도 반격하죠. 이제 좀 이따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 메가나이트의 특성이 점프를 하거나 이거 소환될 때 이거 일렉트로마우스를 될 때 공중도 때려줘요. 공중도 쿵 하면서 공중도 때려집니다. 여기서 다크나이트 복제하면 그냥 녹아요. 자, 정보, 카드에 대한 정보, 그리고 뭐 이거 드래프트 상자 한번 까봅시다. 이게 좋죠. 반짝이는 건 전설 떠요. 오, 이게 이렇게 떠요. 오, 스파키 해야죠. 스파키 말렙 찍어줘. 아, 자이언트 해골하죠. 과연? 아, 도둑. 이렇게 살짝 이게 버그인지 이게 돼요. 이렇게 대포카트 해야죠. 이렇게 돼 있어도 이건 못 열어요. 클릭해도. 내전탑 여기 여기. 와, 일렉트로 바운스가 나왔습니다. 일렉트로 바운스. 광부 해야죠. 해야죠. 토너먼트도 교환이란 되고 어떻게 해도 교환이란 돼요. 지금 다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상자깡 해볼까요? 야, 과연? 아, 일렉트로 바운스. 프린세스. 신기한 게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8개, 8을 뽑아야 돼요. 8번. 그리고 전설이 됩니다. 전설. 개멋지. 이거 까도 <laughs> 미친, 또 나. 많이 나와요, 이게. 통나무. 이게 다크나이트, 일단 제일 좋은 다크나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너먼트로 1레벨은 광역 피해량 240, 점프 피해량 480, 생성 피해량 할 때 일렉트로 마법사처럼 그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게 480, 체력은 1렙 라바보다 더 높습니다. 1렙 300, 3300이었죠. 라바.
얘가 2렙이야 3300인데 얘 진짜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점프 버니는 똑같아요. 어떻게 해도 공격 속도랑 이거랑 다 똑같습니다. 그리고 해골풍선 말렙은 이렇게 돼 있어요. 해골풍선은 토너먼트 레벨 9레벨 이거로 돼 있고요. 해골 레벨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말렙은 이렇게 돼 있고, 대포카트 4레벨, 4레벨도 진짜 세요. 인정. 말레벨 제2의 스파키죠. 플라잉 머신은 여기 보면 마스터 장인 크로클에서 온 거라 결국 이게 크로클이랑 같다는 거예요. 얘도 크로클에서 나올 거 그러잖아요. 뭐 일단 파괴되기 쉽고 체력도 엄청 낮습니다. 말렙인데 이렇게 돼 있고요. 말렙과 차이가 나죠. 도두 이런 것도 다 쓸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골드를 다 쓰고 엄청난 신기한 걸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만약에 업글을 이어서 말할게요. 자, 이렇게 업글을 하다 보면 돈이 이렇게 부족해져요. 보석은 별로 안 줄어요. 주긴 주는데 이때 여기서 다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막 누르면 돼요. 그러면 알아서 척척척 골드가 쑥쑥 쑥 쓱 쓱 쓱 쓱 쓱 쓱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냥 다 채우고 싶다 그러면 이거 까면 돼요. 그냥 이걸 다 까. 그러면 말레빈 그러고 이게 스택이 다 차있거든요. 그래서 골드를 줘요 그냥. 빨리 빨리 암흑마녀 이렇게 다 얻으면 꽉 차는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제 말이 없겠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